봅시다. 3차 방정식 너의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어. 그럼 너에다 먼저 밑줄. 그러고 너를 내가 스타라고 해놓고선 옆에다가 좀 이쁘게 써볼게. 이쪽에다가 좀 모아서 써볼게. 그럼 저 스타라는 친구는 x세제곱은 1이다. 즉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다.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다. 라는 게 판단이 되실 것 같고요. 여기서 나오는 허근은 이 친구겠지? 맞지? 여기서는 실근 나오니까, 여기서는 실근 나오니까 허근은 이쪽에서 나오실 거야. 다시 말하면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다. 판단 가능하시고요. 오메가 바도 켤레근일 거니까 이렇게 판단 가능하시겠죠? 두 번째로 얘가 지금 어떻게 된다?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개 합쳤을 때 뭐 나온다? 마이너스 1 나오실 거고 곱했을 때 뭐 나오신다? 1 나오시겠죠? 여기까지 혹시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봐봐. 여기에 근이 오메가니까 그냥 오메가 세제곱도 1 나오신다 까지도 파악할 수가 있으시겠죠? 물론 여기에 대한 더한 얘기들이 있지만 우선은 뭐 간단하게 다 같이 보는 거니까 이렇게 세 가지만 먼저 얘기하고 갈게요. 그럼 얘들아, 우선 오메가 오메가 바가 1이라며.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파악할 수 있는 거, 아, 오메가 분의 1은 뭐다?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가 1이니까 오메가 분의 1은 이제 오메가 바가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너 기역 보시면은 너는 오메가로 쓸 수 있고, 아, 오메가 바라 쓸 수 있고, 넌 오메가 바 제곱이라 쓸 수 있죠. 얘는요, 오메가 바분의 1은 뭐야? 같은 의미로 여기서 오메가 바분의 1은 오메가 되시죠. 나눠주니까 맞지? 아, 넌 오메가 되시고 넌 오메가 제곱 되실 거니까 서로 똑같다. 맞지? 여기서 둘 다 마이너스 1이잖아, 넘기시면은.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 되시겠네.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친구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 1 플러스 오메가란 친구, 1 플러스 오메가 여기 있네. 1 플러스 오메가 맞지? 넘어가시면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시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분모로 들어가실 거거든. 그러면은 확인해 주시면요. 결국에는 어떤 얘기야? 둘 다 분모 똑같으니까, 아이고, 둘 다 분모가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다가 분자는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잖아. 근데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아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1인 거 찾았지? 즉 오메가 제곱분의 1이 뭐야? 라고 물어보는 거란 말이지. 근데 얘들아, 오메가, 아, 봐봐. 여기가 아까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이렇게 넘어갈 거 아니야. 그럼 오메가 세제곱이 1이었으니까 오메가 제곱분의 1은 뭐겠어? 그럼 오메가겠죠. 이해돼? 그래서 얘를 마이너스 1이라고 쓸 수는 없잖아. 허근이니까. 맞죠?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화살표로 넘어갈게요. 이렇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라고 나와서 넌 틀린 말이 될 거야. 여기까지 돼요. 그다음 디귿에선요. 1 플러스 오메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대로 가시면 돼. 1 플러스 오메가 아까 뭐였죠? 그치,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었죠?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을 넣어주실 거야. 디귿은 좀 따로 떼서 써볼게. 디귿은 그럼 오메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분의 오메가에 n승을 쳤다는 소리니까 그럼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1이잖아. 맞죠? 너 n승 친 거고, 얘들아, 오메가 분의 1 아까 뭐였죠? 오메가 분의 1은 오메가 빠져. 그러니까 결국에는 마이너스 오메가 바를 n제곱 했다는 소리거든요. 오케이? 근데 너가 1 되게 하고 싶대. 너가 이거 했을 때 1 되게 하고 싶대. 그럼 얘들아, 오메가 바가 세제곱이, 오메가 세제곱이 1이면은 당연히 오메가 바 세제곱도 1이겠죠. 얘도 켤레근으로 만들어질 거니까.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럼 여기서 n3 넣어버리면 어떻게 되시죠? 우선 n3 넣어버리면은, n에서 3 넣어버리시면은 마이너스 오메가의 세제곱 되셔서 마이너스 1 나오시거든요. 그럼 1이 안 나와. 다시 말하면은 n에다가 6을 넣어서 한 번 더 제곱을 해줘야 된다는 소리지. 그래야 이 친구가 오메가 바의 6제곱 되면서 1 나오시겠죠. 맞지? 너 이거, 이고 너 이용하셔서. 맞지? 그래서 n이 6인 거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n이 9 되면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되시죠? 너랑 너 곱한 거잖아, 사실상. 맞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나오실 거고, n이 다시 12가 돼버리시면 어떻게 되시죠? 그쵸? 여기 12 들어가시면은 오메가 바의 12승이니까 그냥 간단하게 이제 1이 나오시겠죠. 그러니까 오메가, 아, n이 16, 그러니까 n이 12일 때, 다시 말하면 우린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뭐다? 그치? n은 6의 배수여야 된다. 그럼 이게 디귿에서 말하는 얘기가 사실 어떤 얘기다? 그러니까 100 이하의 6의 배수가 33개냐 물어보는 거야. 맞지? 말이 안 되죠. 33개가 어떻게 나와? 아이고. 33개가 어떻게 나와? 6의 배수 100 이하면 몇 개 있니? 6 나눠주시면은 뭐 10, 16? 맞지? 16 곱하시면 96 되시는 거니까 33개가 아니라 16개죠. 맞지? 16개 있으실 거라서 디귿은 틀린 말. 됐습니까? 그 다음 리을 보실까? 리을. 이거 보시면 다른 거 필요 없이 오메가 플러스 1 어떻게 바뀐다고? 아, 너무 많이 나온다. 오메가 플러스 1, 그치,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써줄 수 있다? 써주시면은 오메가 8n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을 또 8n승 플러스 1은 0이다 라고 만들어져 있고요. 너도 조금 복잡하니까 옆에다 써볼게. 리을 써주시면요, 어떻게 되시죠? 오메가의 8n승이면 뭐야? 1이죠, 1. 맞지? 어, 미안 미안. 뭐 소리 1이 아니죠. 약간 내려서 쓸게요. 좀 어려우니까. 이렇게 리을을 그러면은 저 밑에다 쓰자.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니까. 여기다 쓸게요. 그럼 어떻게 되신다? 오메가의 8n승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의 8n승이잖아. 얘들아, 이거 어떻게 되시죠? 짝수승이니까 어차피 플러스로 바뀌고 오메가의 16승으로 바뀌시죠. 그래서 여기가 오메가의 16승, 16n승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지. 얘들아, 우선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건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다라는 거 파악 가능하시고요. 맞죠? 여기까지 동의하시죠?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 이 친구가 0이다라는 것까지 판단 가능하실 거라 믿어요.
그러면 얘들아, 생각을 해봐. 여기 리을에서 보시면요. 어떻게 된다? n에다 1부터 넣어봐. 1 넣으시면 어떻게 되죠? 이제 오메가의 8승, 그 다음에 오메가의 16승 플러스 1이잖아. 그럼 오메가의 8승은 뭐가 되죠? 그치. 3으로 나눠봐. 8을 3으로 나눠봐. 나머지 2잖아. 그러니까 오메가 3승, 그 다음에 오메가 6승은 어차피 1이고 오메가 제곱 양변에 곱한 거니까 너 오메가 제곱 되실 거고 오메가 16승 어떻게 되시죠? 3으로 나누시면은 오메가 그 1 나오시죠, 나머지가. 얘는 그냥 오메가 되실 거거든요. 이렇게 플러스 1, 0 나오시겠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맞잖아. 여기 0 나오신 다음에 여기서. 그래서 n이 1일 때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n이 2일 때는요. 2일 때는 오메가의 16승, 그 다음에 오메가의 32승 플러스 1은 0이다. 아, 1. 이걸 판단해야 되는 거지. 맞지? 그럼 여기서 똑같이 오메가의 16승은 뭐야? 16을 3으로 나눠주시면은 이제 나머지 1이니까 너 그냥 오메가 되실 거고, 너는 어떻게 되시죠? 32를 3으로 나눠주시면은 오메가 제곱 되시는 거지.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뭐야? 개꿀 0이네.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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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거 0이라고 말하고 있잖아. 맞지? 그 다음에 살짝 꾹 내려볼게 더. 그래서 n이 3인 경우도까지 한번 생각해보자. N이 3인 경우는 어떻게 되시죠? 오메가의 24승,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오메가에 3 들어가시면 48승 플러스 1 이렇게 되시는 거지. 맞지? 약간 내려보시면은 얘들아 24 3으로 나누시면 어떻게 되시죠? 나누어 떨어지죠? 그러니까 너는 그냥 1인 거지. 1, 오케이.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써야겠다. 너 1 되실 거고 너는요? 너도 3으로 나눠 떨어지지. 그러니까 너도 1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얘는 0이 아니라 3이 나오세요. 그러니까 0이 안 되니까 지금 0 되시는 건 우선 1, 2 하고 3 걸으셔야 돼. 맞죠? 그 다음에 몇 개만 더 해보자. 딱 이렇게 n이 1인 경우, n이 4인 경우, n이 4인 경우는 오메가에 8, 4, 32, 그 다음에 여기 4 들어가시면 뭐 나오시죠? 64 나오시죠? 플러스 1은 0. 그럼 어떻게 되세요? 이게 지금 3으로 나누시면은 나머지 2니까 이제 이런 건 이제 빠릿빠릿하게 넘어갈 수 있죠. 오메가 제곱이고요. 너는요? 64를 3으로 나누시면은 이제 나머지 1이죠. 맞지? 그러니까 너는 오메가 되실 거고 플러스 1에서 0 나오실 거다. 맞죠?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에 n이 또 뭐인 것까지? 5인 거하고 6인 것까지만 할게요. N이 6인 것까지. 5 들어가시면 어떻게 되죠? 오메가의 40승, 그 다음에 오메가의 80승 이렇게 만들어지시겠죠. 맞죠? n에다 5 들어가시면은 그럼 얘들아 얘 계산 어떻게 되시죠? 위에 것도 이거 구하는 과정이니까 느는 우선 지울게요. 이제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너에서도 또 어떻게 되죠? 40을 3으로 나눠봐. 그럼 나머지 1이지. 그러니까 너는 이제 오메가 되실 거고, 그다음 너란 친구는 80을 3으로 나눠봐. 나머지 뭐 나오시죠? 80을 3으로 나누시면은 이제 3, 2, 6, 그 다음에 20이니까 3, 6, 18 해서 2 남으시죠? 너 오메가 제곱 되실 거야. 그래서 오메가 제곱 되시면서 0 나오신다. 맞죠? 그러니까 오메가 오메가 제곱 플러스 1 0이잖아. 그 다음에 6승인 경우는 어떻게 되시죠? 6승인 경우는 오메가에 6, 8에 48 맞죠? 그 다음에 16 곱하기 6 해주시면 오메가에 96 되시죠? 플러스 1 되시면서 어쨌건 지금 3의 배수가 한 번 더 들어간 거기 때문에 3 나눠도 그대로 나눠 떨어지고 3 나눠도 나눠 떨어져. 그러니까 여기가 뭐? 1 되시고 너 1 되실 거지? 그러니까 0이 안 돼요. 얘는 0이 안 돼. 지금 뭐 된다? 3 되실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가능한 건 또 뭐다? 여기랑 여기겠지. 즉 결국에는 1, 2, 3 땡, 4, 5, 6 땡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세 세트가 계속 반복될 거거든요. 근데 얘들아 생각해봐. 약간 줄여서 볼게. 엿다 써보자. 엿다가 써보시면요. 여기다가 리을을 좀 써볼게. 지금 다른 건 모르겠고 n이란 값이 1, 2, 3, 4, 5, 6 이렇게 세 세트가 계속 반복되거든요. 근데 거기서 가능한 상황이 1, 2, 4, 5 이렇게밖에 없어. 그 세 개가 한 세트인데 한 세트당 두 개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 지금 이렇게 가서 뭐 예를 들어서 97, 98, 99까지 갔을 때 지금 n이 97인 경우, 아이고, n이 97인 경우 가능하실 거고 98인 경우 이게 반복이 됐잖아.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럼 이렇게 되면 총 몇 세트죠? 세 개가 한 묶음에 몇 세트? 그치. 33개의 세트가 있으신 거죠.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러고 여기서 똑같이 약간 오른쪽으로 넘길게. 이렇게. 그러면 100, 101, 102라는 3세트에서도 어떻게 되시는 거야? 너랑 너만 가능하실 건데 문제에선 지금 100 이하로 물어보고 있잖아. 맞죠? 100 이하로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세트당 두 개씩 33개 있으니까 여기는 66개 가능하실 거고 여기 하나 혼자 튀어나온 거 해서 한 개 더해줘서 67개 만들어지시겠다. 맞죠? 그래서 이 친구는 또 틀린 말이 되시겠네. 다시 문제로 약간 돌아가시면은 이 친구는 33개가 아니라, 아, 34개가 아니라 67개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되겠네. 뭐야. 50 이하의 자연수네. 쏘리. 다시 구하셔야 되네. 방금 여기서, 여기 방금 했던 거 있지. <clears throat> 여기서 50 이하의 자연수면은 이 세트를 다시 써볼게, 얘들아. 50 이하의 자연수면은 어떻게 되시죠? 48까지 들어가실 거기 때문에 뭐 46, 그 다음에 47, 48 이렇게 되시는 거죠? 이거 이해돼요? 총 16세트가 있으시겠네요. 여기까지는. 그 다음 하나만 더 써볼게. 49, 50, 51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지. 그럼 여기서 가능한 게 누구야 또? 앞에 거 두 개야. 그럼 방금 같은 상황으로 근데 50에서 잘라먹는 다음에 50에서 잘라먹는 다음에 그러니까 이 세트당 두 개씩이 가능한 애들이야. 맞지? 0이 되는 애들 이 친구가. 그래서 어떻게 돼? 총 몇 세트 있죠? 그치. 48까지니까 여기까지는 16세트가 존재하시거든요. 16개. 됐어? 근데 그 중에서 뭐다? 한 세트당 2개씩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 2 곱하기 16을 해주세요. 그럼 32. 그 다음에 여기 1, 2 해서 2개 더 더해주셔야 되지. 그래서 34개가 만들어지시겠죠. 그래서 이거 리을 보시면 34개니까 34개 맞는 말이네. 34개 맞는 말이네. 여기까지 되시나요? 오케이. 34개 맞는 말이네. 그래서 리을도 맞는 얘기가 되면서 기역하고 리을 맞으면서 딱 맞는 개수 몇 개? 옳은 거 고르랬지? 두 개겠네요. 두 개. 그래서 어떻게 된다? 3번 찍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용이 좀 어려워서 좀, 네, 속도 내는 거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됐습니까? 실제 시험이었으면 전 이거 제일 마지막. 봐봐. 4차 다항식 fx가 있어. 근데 얘가 가나다 조건을 만족시킨대. 우선 여러분들 나 조건에서 f1이 0이다, f-1이 0이다. 여기까지는 찾았을 거라고 믿어요. 오케이? x에다 마이너스 1 넣고 이제 x에다가 1 넣어주시면 나오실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다 조건을 좀 잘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 보시면은 너와 너로 나눈 나머지가 모두 2p다. 오케이? 이 말이 뭔 소리냐면은 모두 2p다. 이 소리가 뭔 소리냐면은 잘 봐. fx란 친구가 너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너도 가지고 있을 건데 뒤에 뭔가 딸려 있을 거고 플러스 2p가 만들어질 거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너로 최대한 묶어서 표현했을 때 이제 몫이 있고 나머지가 2p, 그 다음에 너로 최대한 묶어서 표현했을 때 이제 몫이 이만큼이고 나머지가 2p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지. 근데 얘들아 생각해봐. 가조건에서 얘 뭐라 했죠? 최고차 항계수가 1이라고 했고 4차 다항식이라며. 그러니까 여기다 let's go 해주시면은 이제 여기에는 뭐가 붙어? 4, x 플러스 a 이 정도로 붙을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해도 돼. 그럼 요 얘기를 가지고 지금 문자가 두 개잖아. 그러니까 뭐 해주면 돼? 그치. 이거 두 개 가지고 짝짝꿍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확인해 주시면요 얘들아, 다시 한 번만 강조할게. 다조건에서 x-2 이렇게 해서 나머지가 모두 2p다라는 말은 얘가 지금 같은 덩어리 부분을 가지고 있을 거고 얘가 서로 공유한 상황에서 나머지가 만들어질 거다라는 거죠. 인수정리 사용해 주시면은. 맞지? 그래서 우선은 너 가지고 나서 식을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너를 여기 1번, 2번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널 1번, 너 2번이라 해주시면은 이제 여기다가 써볼게. 1번 써주시면 어떻게 되죠? x에다 1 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요? f1 마이너스 1 되실 거고 맞지? 다 써야겠다 그냥. 봐봐. f1 얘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2 되실 거고 그 다음에 1 플러스 a 플러스 2p 맞죠? 그러면 얘 계산해 주시면요, 마이너스 2가 분배되시는 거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a 플러스 2p라는 값이 뭐가 된다? 그치, f1인 0 되실 거야. 두 번째는요, 이제 f 마이너스 1 x에다 마이너스 1 넣으시는 거야. 오케이? 마이너스 1 넣으시면 뭐가 되죠? 그쵸, 마이너스 3에다가 여기 2 되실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a, 그다음 플러스 2p 이렇게 만들어 지시겠다. 그러니까 너 먼저 계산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6이 분배되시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6 마이너스 6a 플러스 2p라는 값이 뭐다? 0이다. 맞지? 얘가 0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저 두 상황 너랑 너를 가지고 연립을 해주시면 p값이 나오실 거라는 거야. 여기다 한번 써볼게. 그럼 p값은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2a 플러스 2p라는 값이 우선 1번, 이제 2 마이너스 2 넘기시면 2가 되시겠죠? 즉 여기서 마이너스 2로 나눠주시면은 a 마이너스 p가 마이너스 1이다. 두 번째는요, 이제 요 상황에서 그대로 쓸 건데 그대로 마이너스 6a 플러스 2p라는 값이 어떻게 된다? 이제 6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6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2를 잘라주시면은 여기 3a 되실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p, 그 다음에 여기가 3 되시겠죠? 마이너스 2 잘랐으니까. 그러니까 두 개 연립하시는 거야. 맞죠? 그래서 아래 거에서 위에 거 빼주시면은 2a가 되실 거고, 3에서 마이너스 1 빼서 4 나오시면서 a 값은 2가 나오시고요. A 값이 2가 나오게 되면서 어떻게 된다? 여기다 넣어주시면 2, 그럼 p 값은 뭐가 된다? 3 나오시겠네. 맞지? 단순 계산 해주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3번 찍고 넘어가 주시면은 되겠네요. 여기까지 해도 돼요. 그래서 나는 이 다조건을 잘 해석했으면 좋겠어요. 봐봐. 이건 제가 그림을 미리 좀 그려왔어요. 모선의 길이가 20이라 했으니까 여기 20이라 잡으시면 되겠지. 맞지? 20 잡아주시고, 그 다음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10인 원뿔의 내접. 그럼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 10 잡아줄 수 있으시겠죠? 맞죠? 여기 내접하는 원기둥이 있대. 근데 뭐 여기서 다음 물음에 대답하래요. 원기둥 밑면의 반지름 길이를 R이라고 할 때, 여기를 small r이라고 할 때 옆넓이를 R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라고 했어. 그럼 원기둥의 옆넓이를 나타내란 소리겠죠? 맞지? 그럼 얘들아 생각을 해봐. 어떻게 되냐면은 얘를 입체 도형은 보통 잘라서 2D로 보실 거야. 그러니까 요렇게 만들어 지시겠거든요. 맞죠? 그래서 여기서 내가 모르는 값이 h 모르죠? 그 다음에 여기서 반지름 R이라고 잡으셨을 거고, 여기 반지름 길이 값은 큰 원뿔의 반지름 길이 값은 10이라고 알고 있고요. 높이도 이제 여기서 피타고라스 써주시면 나오시겠죠. 이제 1대 2니까 여기는 뭐가 되니? 루트 3 나오시겠네. 그러니까 루트 10 루트 3 나오시겠네. 맞죠? 그러니까 제일 큰 높이는 10 루트 3이다. 맞죠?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 야, 1대 2대 루트 3이야. 이게 몇 도? 그치, 60도겠지. 60도 이렇게 만들어 지실 거고, 그럼 얘들아 여기 길이가 뭐가 돼요? 10에서 R 빼신 거죠? 그러니까 이쪽 라인은 10에서 R을 빼신 거. 그럼 높이 표현 가능하시죠? 왜? 1대 2대 루트 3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높이 표현이 어떻게 된다? 이제 10 마이너스 R 맞죠?
높이를 어떤 색깔로 해볼까? 분홍색으로 할까요? 분홍색으로 여기만큼만 좀 표현해 주시면은 어떻게 된다? 여기 원기둥의 높이는 어떻게 된다? 너한테 루트 3 곱하신 거다. 맞지? 루트 3 10-r이다. 이렇게 만들어 지시겠죠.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러면 이때 옆넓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이거 원기둥 폈을 때 어떻게 되시죠? 원기둥 폈을 때 이렇게 아이고, 사각형 그냥 대충 그릴게. 이렇게 만들어 지실 거고, 원 이렇게 원 이렇게 있을 거잖아. 너 반지름이 R이니까 여기 길이는 뭐야? 너 원주랑 똑같지? 그러니까 이쪽 라인은 분홍색으로 쓸게. 2파이 R 되실 거고, 맞지? 여기 높이는 루트 3, 그 다음에 10-R 이렇게 만들어 지시겠죠. 그래서 원기둥의 옆넓이는, 이쪽 넓이는 이제 너랑 너 곱하신 거겠지. 그러니까 2파이 2루트 3 맞지? 2루트 3 파이 다음 r 곱하기 10-r이다 라고 써주시면은 답이 되시겠네. 여기까지 이해돼요. 근데 문제에서 뭐래? 두 번째 거. 원기둥의 옆넓이가 최대가 될 때 R의 값과 옆넓이를 구하시고 라고 했잖아. 그럼 이제 여기서 쓸 때는 그 옆넓이 값을 내가 선택 그 문자로 잡자고. 그러니까 S R, 오케이? S of R. 그러니까 S가 square 약자니까 S 넓이라고 쓴 거고, 이제 문자가 R이니까 이렇게 쓰신 거야. 그래서 너를 그대로 가져와서 2루트 3 파이 그다음 R 곱하기 10-R 이렇게 쓰시고요. 그다음 생각을 해봐. R 범위가 어떻게 되시죠? 이 반지름 범위가 10보단 작으셔야겠죠? 그다음 0보단 크셔야 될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 범위 따주시면은 이제 R이란 친구는 10보다 0보단 클 거고 10보단 작으실 거야. 이 제한 범위 내에서 이 친구의 최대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잠깐 문제 내려볼게. 이렇게 보시면은 이것도 인수분 그 뭐냐 전개해라. 절대 그러지 마 제발. 알겠지? 그러면은 저 SR 그래프 그리시면은 그래프 그리실 때 조심해야 될 거, 가로축 R 맞지? 그다음 세로축은 Y라 쓰시지 마시고 SR이라 쓰세요. 오케이? 지금 문제가 너랑 너를 내가 지금 새로 잡은 거잖아. 그러니까 너라고 하자라고 한 다음에 잡으셔야 돼. 그럼 얘 지금 봐봐. 아, 미안. 원점도 써야 돼. 이렇게. 오케이? 그럼 너 그래프 그려주시면은 얘 양수니까 아래로 위로 뭐야 아래로 볼록이죠? 맞지? 어, 바보. 식 잘못 썼네. 어, 맞네. Sorry. 여기 양수죠? 그리고 여기 음수니까 뽑아주시면은 결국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라서 위로 볼록이거든. 그래서 0하고 10 찍고 위로 볼록이야. 그래프가 이렇게 되시거든요. 10 이렇게 찍고, 맞죠? 생각해봐. 여기서 R 뽑아봐. R 뽑아주시면 어떻게 되는데? 여기서 R 뽑아주시면 마이너스 뽑아주시면은 마이너스 2루트 3 파이 R 곱하기 R 마이너스 10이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 위로 볼록 되실 거고 이렇게 만들어 지시고 범위가 0부터 10까지니까 자르셈. 이렇게 마치 빵꾸 뚫고 가셔야 되죠. 빵꾸 뚫고 여기서만 먹어주는 거니까 여기서 최대값 만들어주면 뭐야? R값은 5가 되셔야겠죠. 0하고 10의 센터 대칭축. 맞지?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시해 주시면은 여기가 반지름은 5다 만들어 주실 거고 5일 때 S5의 값은 뭐죠?
뭐 대입해야지. 여기다 대입하시면 5랑 여기 5 들어가시면은 이제 5 나오시죠. 25 곱하기 2 루트 3파이니까 이제 50 루트 3파이. 그러니까 파이 빼먹으시면 안 돼. 그러니까 50 루트 3파이 만들어 지시면서 이제 최대값 이제 답 써주시면 되겠죠. 그때 아래 값은 이제 5가 나온다. 이거일 때 이제 최대값, 뭐 굳이 말하자면 옆넓이의 최대값 다 써주셔야 돼. 옆 넓이의 최대값 누구 나온다? 그치, 50 루트 3파이 나오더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